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거래가 되지 않는 것이 더 무섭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급매물들은 쏟아지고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금융연구원에서 발표하는 주택부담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수는 소득 대비 대출 이자와 실제 내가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금액대 어느 정도 시점에서 구입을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냐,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적어도 2014년, 15년, 16년도에 실질적으로 소득 대비 가장 안정적으로 아파트를 구입했는 시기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뉴스나 신문기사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지상파 방송에서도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전국적으로 계속해서 미분양이 발생되고 급매물 아파트마저도 현재 매매가 전혀 되지 않고 예전 2006년 이후 최저거래치로 거래량이 엄청나게 하락했는 것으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자료는 저번 영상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하락거래가 이루어지다가 급매물 아파트나 미분양 할인 판매가 시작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구간들, 예전부터 흘러왔는 동향을 보면 패턴이라 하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와 상황과 특별한 이슈로 패턴이 바뀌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일치한 사례들이 좀 많습니다. 마찬가지 대구에서도 계속해서 아파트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번 연도에 분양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달서구가 6312세대, 그리고 수성구가 4324세대, 북구가 3160세대, 서구가 4404세대, 중구가 4615세대, 동구가 4025세대. 다양하게 계속해서 증가하는 아파트들이 장기적으로 계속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에는 달서구가 8177세대, 북구가 5241세대, 수성구 5079세대, 중구가 6480세대, 동구가 4390세대. 아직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남았죠. 근데 자세하게 보게 되면 달성구 같은 경우는 673세대로 실제 거의 세대수가 적습니다. 예정 물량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아파트 관계자들이 투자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아파트를 짓지 않았는 것이고, 적어도 위치가 좋은 것은 나름대로 아파트 가격이 일부 좀 높더라도 분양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수성구나 달서구 쪽에 밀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경산 마찬가지 2708세대로 실제 대구 15단은 물량이 그나마 적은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물량이 적기 때문에 다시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대기업에서 대부분 이런 계획을 세웠다는 것은 그만큼 분양이 잘 될 수 있고 위치가 좋은 곳에 아파트를 건축하고 분양하죠.
그리고 3년 후에는 달서구가 1135세대, 그리고 수성구가 6207세대, 북구가 6267세대, 서구가 4632세대, 중구가 4933세대, 남구가 6455세대. 엄청납니다. 아직까지 1년 뒤에 2년 뒤에 엄청난 물량들이 남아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현재까지 미분양이 엄청나게 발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달서구가 2223세대, 남구가 2413세대, 마찬가지 서구가 719세대, 북구가 1430세대, 동구가 1090세대, 수성구가 1444세대, 경산 마찬가지 745세대, 달성군 75세대 미분양이 가장 적은 편이지만 그만큼 투자 가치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파트를 건축하지 않았죠. 그래서 미분양이 가장 적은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도 노후계획도시라고 나오는 자료들이 있는데요. 대구 같은 경우는 성서나 칠곡 1단지나 칠곡 3단지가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데이터에 나옵니다. 물론 서울이고 경기고 인천이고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노후화되는 도시들은 대부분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중심지로 몰려 나오거나 위성도시에서 광역시 쪽으로 몰려가고 외곽의 모든 아파트들이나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수 있다는 그런 데이터죠. 그리고 이렇게 노후되는 도시를 살리기 위해서 택지지구의 재건축 사업 제도적을 돕기 위해서 정부가 추진하는 법안들이 택지조성 사업 완료 후 20년 이상 경과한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 그리고 주요 혜택으로는 안전진단 완화에 대한 내용들은 공공시설이나 환승센터 사업에 포함된다면 전면적으로 안전진단을 면제해주고, 용적률 마찬가지 최대 500에서 700%까지 상향을 해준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현 상황에서는 미분양이 낮고 계속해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결국은 건설사에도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은 건설사 마찬가지 계속해서 상황이 아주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노후계획 도시의 혜택들은 큰 의미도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준공후의 미분양 같은 경우 수성구 316세대, 동구 456세대, 남구 80세대, 북구 49세대, 서구는 없고 달서구 40세대, 경산 25세대로 나오지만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임대로 전환해도 미분양은 해소된 것으로 처리가 되고 시행사와 시공사의 매물로 잡아놨는 물량 마찬가지 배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는 큰 의미가 없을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 얘기는 즉슨 그만큼 물량이 현재 보는 데이터보다 월등하게 더 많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그리고 준공전의 미분양 아파트 마찬가지 건설사 요청에 의해서 대부분 완전히 오픈되어 있지 않는 자료이기 때문에 현 상황보다는 물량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패턴으로 흘러갈 것이냐, 기본적으로 아파트가 미분양이 나게 되면 재건축, 재개발은 진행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은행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파악이 다 되기 때문에 PF 자금 자체를 회수하면 회수했지 더 이상 증가시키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신규 아파트 공급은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물량이 워낙 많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미분양이 증가하고 준공 전, 준공 후, 예전엔 대부분 준공 후에 미분양이었지만 현재는 준공 전부터 미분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급매물들이 나타나고 그 급매물까지도 소화가 안 된다면 계속해서 엄청나게 하락해서 아파트 매물량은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패턴을 이어받아 마찬가지 미분양 할인 판매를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죠. 이런 상황들은 예전부터 흘러왔는 동향이고, 물론 그 동향은 환경에 따라 바뀔 수 있는데 지금은 일부 바뀌었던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대구를 제외한 나머지 부산이나 인천 엄청나게 매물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고 폭락하는 아파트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가의 아파트, 마찬가지 저가의 아파트도 계속해서 물량에 비해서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이나 인천, 경기 쪽에 엄청나게 아파트들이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 상황의 환경은 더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큰 하락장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IMF에서 계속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에 예전 경제 위기 상황보다 더 최저치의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아파트 가격 하락과 미분양 할인 판매는 엄청나게 많이 증가할 것 같은데요. 2007, 8년도와는 완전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던 상황이고 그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상황이 아주 좋지 못한 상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급매물 아파트와 미분양 할인 판매는 계속해서 로테이지를 증가해서 물량들이 쏟아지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주택금융연구원에서 주택구입 부담지수에 대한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료를 보게 되면 2014년, 15년, 16년도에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가장 낮은 걸로 나오는데요. 말 그대로 주택구입을 하는데 부담이 있냐 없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기간에 거래되는 아파트 금액들이 실질적으로 일반인들이 수익 대비 가장 안정적인 투자로 아파트를 구입하거나 주택을 구입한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 정도로 가격이 엄청나게 높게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거래 자체가 위험하다고 볼 수 있고, 마찬가지 대구나 부산 예전 가격에 비해서 대부분 100을 넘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상당히 높은 걸로 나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서울의 아파트를 구입하는 이유는 대부분 투기 세력들에 의해서 아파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느냐, 그렇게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지표들은 대부분 월 소득에 반해서 대출을 하고 이자를 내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느냐에 대한 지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지수를 봤을 때 2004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적어도 2014년, 15년 정도의 가격으로 구입한다면 안정적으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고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